보고 계시죠? 다리를 쭉 펼 수 있을 만큼 정말 넓어요. 파격적인 이벤트도 같이 왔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laughs> 안녕! 지금 보고 계시는 건 텐트가 아니라는 거. 오늘부터 캠박스. 불법이라고요? 제대로 알고 타셔야 해요. 매트리스 하나로 캠핑카로 변신한다고요? 제대로 알면 합법이라는 거. 불법과 합법의 차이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캠박스의 큰 힘이 되며 멤버십 가입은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재간둥이 이현입니다. 오늘 캠박스 팀은 화성에 방문을 했습니다. 캠박스에서 누적 조회수 백만 회 이상을 기록한 윤스캠퍼 모두 기억하시죠? 오늘 수도권 진출을 기념해 윤스캠퍼 경기지사에 방문을 했습니다. 이제 막 오픈을 한 따끈따끈한 곳인데요. 오픈을 하면 이벤트가 따라오는 거 알고 계시죠? 삼십구만 육천 원에 차박이 가능한 기적 같은 매트리스를 보여드립니다. 놀라실 텐데요. 지금 바로 보실까요? 지금 제 바로 뒤에 있는 카니발 보이시죠? 삼 세대 카니발입니다. All New 카니발, The New 카니발이라고도 불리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지금 제 뒤를 한번 쭉 보실까요? 보시다시피 칠 인승 베이스에 매트리스를 설치했어요. 자, 일 열에 둘, 이 열에 둘, sinking 공간에 셋. 지금 그 위에 매트리스를 깔았는데요. 합법일까요? 불법일까요? 아, 지금 제가 누워볼게요. 보고 계시죠? 다리를 쭉 펼 수 있을 만큼 정말 넓어요. 지금 보시면 이 열 의자를 최대한 앞쪽으로 밀었습니다. 그리고 그 공간에 매트리스로 가득 채웠는데요. 바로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기존의 순정 레일은 정말 짧은 거 알고 계시나요? 레일을 쭉 연장했다라는 게 바로 비밀. 그래서 이 열을 최대한 앞으로 쭉 밀고 매트리스를 설치할 수 있어요. 왜? 바로 레일 연장. 이게 바로 합법이라는 겁니다. 국내 최초로 윤스캠퍼에서 안전인증을 받았습니다. 인증 없이 설치하는 거는 불법. 바로 윤스캠퍼에서 합법적으로 레일 연장하고 매트리스를 설치하며 완벽해요. 이 매트리스 정말 가성비 있는 제품인데요. 가격이 정말 가성비 있어요. 얼마냐고요? 삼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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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삼십구만 육천 원. 오늘 이 매트리스와 레일 연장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네, 오늘 그 유명한 윤스캠퍼 대표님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갱상도 뻐까지 윤스캠퍼입니다. 아, 이거 경기도에 와서 인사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윤스캠퍼 경기도에 또 이렇게 진출을 하셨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제가 경남 진주가 본산 아시죠? 이게 하도 위에서 어른들이 내려와서 청주까지 마중을 나온 거는 알죠. 청주 전시장.
그것도 또 좀 불편해 하셔서 예, 경기도까지 왔습니다. 화성까지 올라왔으니까 예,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편하게 저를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제가 오늘 오프닝부터 합법이냐 불법이냐 정말 많은 말을 했어요.
아, 그러시군요. 이게 차에서 휴식을 하기 위해서는 뭔가 개조 작업이 필요하죠. 개조 작업을 할 때 법적인 제약을 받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느 부분, 안전과 관련된 부분. 이게 사람이 성찰했을 때 안전이면 안전벨트면은 시트와 관련된 부분은 아무렇게나 개조나 튜닝을 하면 불법입니다.
네, 절대 안 되죠. 그런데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윤스 캠퍼에 와서 설치를 했을 때 합법이다라는 게 체크 포인트인 거죠?
그렇죠. 이제 그동안에 어떤 안정 인정받은 합법적인 제품이 없어서 불법으로 차박이나 휴식을 할 수밖에 없었던 부분들, 이게 특히 카니발 칠 인승 국내 최초로 저희가 안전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법적인 부분 걱정하지 마시고 합법적으로 구조 변경을 하시고 차박이든 휴식이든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실내 공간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이 매트리스의 비밀 지금 바로 설명해 주시죠.
뭐 하도 많이 보셔서, 예. 어, 자동차에서 차에 뭐 이렇게 앉아서 휴식을 하든 잠을 자든 좌식이죠. 이게 앉을 수 있고 누울 수 있는 매트리스, 이게 가장 핵심이죠. 그죠? 이게 이제 조금 더 편하게 조금 더 친환경적으로 만든 제품, 국내에서는 조금, 에, 내놓으라 할 수 있는 제품이 저희가 만든 제품이다. 그렇게 그냥 간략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이 열 공간을 앞으로 쭉 밀고 이렇게 지금 매트리스를 설치를 해서 제가 실제로 누워봤더니 공간감이 정말 넓더라고요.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매트리스를 설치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분들이 불법인 걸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대다수가 많아요.
어, 정확하게 얘기하면 매트리스 설치가 아니고 매트리스 설치를 하기 위해서 의자를 앞으로 미는 게 불법이냐 아니냐 그 얘기죠.
음.
그죠? 예.
음.
그동안에는, 예, 사실 이게 이제 시트 안전에 관련된 부품들은 나라에 신고를 하지 않으면 불법입니다. 케이씨 안전인증도 아시죠? 가정에.
네.
그것처럼 차, 자동차도 안전인증을 받은 부품만 합법적인 구조 변경이 가능하거든요.
윤스 캠퍼가 국내 최초로 안전인증을 그럼 받았다는 셈인 거네요?
그렇죠. 이거 사실 다른 업체에서 보면 저보고 미쳤다 할 거예요. 왜냐하면 돈이 안 돼요. <laughs> 수요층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 예. 그 아무튼 최초로 저희가 발벗고 나섰습니다.
음.
예.
제가 아까도 누워봤는데 공간이 충분했거든요? 그럼 레일이 어디까지 연장이 되는 거죠?
한국 사람이 대체적으로 잠자리가 몇 센치 정도 되면 되죠? 보통 일 미터 팔십이면 한국 사람 평균 다 되잖아요.
아,
근데 이 차는 백구십 센티미터까지 연장이 가능합니다.
와.
백구십이 조금 넘습니다.
오.
백구십 센티미터 넘으니까 이게 한국 사람 거의 다 이제 차에 편하게 누우실 수 있겠죠. 아주 편한 공간이 나옵니다. 이게 이 차의 특징은 진짜 연장 레일만 하면 다른 개조 없이 차박이 진짜 쉽게 되는 겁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일 열과 이 열 공간이 거의 붙어 있는데요.
음.
혹시 이 열 공간이 회전도 될까요?
그렇죠. 이게 이제 뭐 사람이 뭐 한 개 하면 또 한 개 더 하고 싶고 그렇죠. 그죠? 예, 예. 근데 차근차근 하셔야 됩니다. 예. 회전 됩니다. 아, 이 또한 국내 최초입니다. 합법적인 기준으로요.
와.
예, 합법적인 기준으로 국내 최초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대표님과 앉아 있어도 이 매트리스가 정말 너무 편하거든요.
음.
근데 제가 정말 차박을 즐기거나 캠핑을 갔을 때도 이 매트리스가 흡사 설치하기가 힘들거나 불편하면 사실 사용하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 탈거하거나 설치할 때 편리할까요?
그렇죠. 이게 지금 저희가 앉아 있는 건 아까부터 말씀드린 대로 조각이 나눠져 있고 접이식이라 여성분들도 상당히 편할걸요. 우리 한번 볼까요?
음.
예.
네, 직접 해볼까요?
살짝만 이쪽으로 나오시면 일단 이쪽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접어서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놓고 놓고, 예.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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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부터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
예. 이게 끝입니다. 예, 이게 끝이고, 이게 근데 이게 가방이 있습니다.
우와.
예, 가방까지 넣으면 탁 들고 다니시면, 음, 간단히 됩니다.
오.
이게.
보관하기에도 정말 용이하겠네요.
예, 예.
비싼 에어매트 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혹시 지금 이 차량 말고도 다른 차량에도 가능할까요?
그렇죠. 이 차는 칠 인승이죠.
네.
카니발 칠 인이죠. 카니발 구 인승도 가능합니다.
오.
구 인은 더 이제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칠 인승은 앞뒤 단차가 있어요. 삼 세대, 사 세대 관계없이. 그렇기 때문에 조금 두께가 다른데, 예, 사-, 그 구 인승은 앞뒤 높낮이가 같기 때문에 사이즈가 같이 깔끔하게 가방이 예쁘게 들어갈 정도로, 형태는 이런 형태입니다.
아, 그래서 높낮이가 달랐던 비밀이 있었던 거군요. 음. 딱 봐도 보관과 이동이 정말 간편해 보여요.
한번 넣어 볼까요?
네.
<laughs> 한번 넣어 봅시다.
<laughs>
이거 한 개를 제가 이어놨는데, 네. 이게 이런 식으로, 예, 그냥 간단합니다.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정말 이렇게 가방에 넣어서 가지고 다니다가 필요할 때 딱 설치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간단하게, 예, 뭐 필요 없을 땐 댁에 내려놓으시고 어디 가실 때만 들고 나와서 하시는 방법이 있죠. 그리고 깔고 다니셔도 됩니다. 이게 방음 효과가 있거든요. 음, 음.
음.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 열과 이 열이 많이 붙어 있었고 또 지금 심지어 지금은 이 열을 회전을 했는데 혹시 이 열을 저희가 이 레일 연장을 안 했다면 길이가 얼마나 나올까요?
차에 한번 보실래요? 이거 실제로 보시는데 일단 여기까지 공간이 레일 연장을 안 하면 백육십에서 백육십오 센티미터, 그냥 외우기 쉽게 백육십 센티미터로 보시면 되고, 레일 연장을 하면 백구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한 삼십 센티미터 늘어납니다. 그런데 지금 회전, 그거는 여기까지 얘기고요. 회전을 했으니까 이 상부가 또 뭐 삼, 사십 센티미터 늘어지겠죠. 이 공간은 이 미터가 넘습니다. 상부 공간은. 이게 엄청난 공간감이 생기죠.
어.
근데 원래 모양이 어디냐? 자, 보세요. 회전 시트를 원위치로 해갖고 순정 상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장난감처럼 이 재밌습니다.
음.
이 돌아가는. <laughs> 이래, 이래, 이런 식으로, 예. 쭉쭉 돌립니다. 이렇게 쭉쭉, 예. 쭉쭉, 예.
오.
예. 이래 갖고 옆으로, 예. 이런 상태에서 옆으로 뒤로, 예.
지금 그러면 이게 순정 사이즈라는 건가요?
그렇죠. 이게 거의 지금 연장을 해놔서 정확한 위치는 확인이 좀 그런데 거의 이 정도가 순정 사이즈입니다. 이게 수-, 이렇게 되면 이 공간 차이가 어마무시하죠.
정말 차이가 엄, 어.
예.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말 나온 김에 이 상태에서 그럼 쭉 한번 연장해 볼까요?
이거, 아니, 이거 뒤쪽으로 가면 그 재밌겠는데요. 이거 이래 가지고 쭉 가면, 예. 이렇게 쭉 가면 이, 이거 테이블 한 개 놓으면, 예, 도시락 마주보면서 까먹으면 될 것 같은데요.
오. 약간 대표님께서 재미도 붙이신 것 같긴 하는데요. 간편해 보이거든요. 다시 원상복구 해볼까요?
이거 처음 하면 안 간편해요. <laughs> 요령이 생기면 간편해 보이는데, 참고로 뒤쪽에 레버가 있습니다. 첫 요령이 처음에 손 당기는 이것만 조금 불편해 보입니다. 이렇게 살짝 당기고 움직이죠. 그럴 때부터는 이제 좌우 레버와 앞뒤 레버를 가지고 딱 요령껏 이렇게 옆으로 가고, 자, 앞뒤를 가지고 싹 돌리면서 이제 어린이 놀이터 이제 가는 것처럼 이렇게 뺑뺑뺑.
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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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습니다, 이거.
살짝 차량 기어 넣고 움직이시는 것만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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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하는 이렇게, 이렇게 이게 됐네요. 예. 자, 이렇게 뒤로 조금만 쭉 가면, 예, 예, 이제 회전생 상태로, 야, 다시 만났네요.
와. 네, <laughs> 와.
<laughs>
자, 일단 매트리스 가격은 잠시 조금 아껴두고 레일 연장 가격과 이 회전 시트 가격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까요?
매트리스가 뭐 아낄 필요가 있습니까? 그죠? 예, 저희가 어, 사십에서 오십오만 원 선 매트리스가 있습니다. 근데 이 차의 특징이 큰 개조 없이 차박이 가능하다고 타고 다니는 차입니다. 그런데 합법의 개념으로 딱 들어가는 순간 인정제도가 있으면 뭔가 뭐 막 갖다 붙겠죠.
음, 네.
아, 이 얘기 들으시면 칠 인승 타고 다니시는 분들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gasps> 놀라실 겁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예, 지금 카니발 칠 인승을 가지고 레일 연장을 해가 차박하시는 분들 전부 뭐 십만 원 주고 조각 레일 했니, 뭐 연장 레일 하는데 삼, 사십만 원 줬니, 많이 줘봐야 오십만 원 뭐 그럴 겁니다. 시중에 그래요. 예, 이게 왜? 법이 없었으니까 대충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합법의 범주에 들어가면 연장 레일 자체는 오륙십만 원밖에 안 해요. 그거는 비슷합니다. 문제는 구조변경 검사를 해야 되잖아요. 검사하러 간다고 그냥 검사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정기검사는 어, 완료된 상태에서 제대로 어, 변형 없이 타고 다니는가 보자 하는 게 정기검사입니다. 그거는 몇만 원만 하면 십만 원 내외 하면 되는 거고요. 구조 변경은 합법적으로 시설이 돼 있는가를 여러 가지를 또 검사를 합니다. 그것 때문에 뭐 대행료하고 하면 뭐 한 사오십만 원 이상 훌쩍 넘어가 버립니다. 거기다가 요즘 차 고속도로에서 이 열에 안전벨트 매야 됩니까? 안 매야 됩니까?
매야 됩니다.
그렇죠. 이제 그걸 맬 수 있게 강제할 수 있는 안전벨트 경고등이 요즘 차 다 달려 있습니다.
네.
안전벨트 안 매면 띵동 띵동 소리 나잖아요. 그게 구조 변경을 해가지고 새로운 시트로 바뀔 때는, 이게 이제 회전 시트가 새로운 시트입니다, 여러분.
음.
바뀔 때는 이게 이제 그 장치가 들어갑니다. 안전벨트를 맸는지 안 맸는지 확인하는 그 장치가 또 몇십만 원이 들어요. 그럼 다 보태면 얼마죠?
음.
백만 원대 중반까지 가버립니다. 이제 이, 이 얘기 듣는 순간 와, 이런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게 이제 현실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연장 레일의 비용입니다, 이게.
연장 레일은 알겠고 그러면 회전 시트는요?
어, 회전 시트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타 업체나 어떤 그 가격을 얘기할 때는 제품 가격과 시공 가격만 얘기하지 구조 변경 가격까지 부가세까지 포함해서 말씀드리는 업체는 많지 않습니다.
음.
그걸 포함해 버리면 회전 시트가 보통 좌우로 해가 백만 원이 넘는다는 거는 알고 계시죠, 그죠? 근데 이거는 의자가 무겁잖아요. 크고 회전에 연밀기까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백만 원이 조금 더 넘습니다.
음.
그래서 합쳐 보시면 이백만 원 중반대가 넘어버립니다.
신제품도 나왔고 수도권 진출도 하신 만큼 또 혼자 오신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예?
파격적인 이벤트도 같이 왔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빨리 설명해 주세요.
그, 얼마나 파격적일지는 모르겠지만, 어, 뭐 준비를, 선물을 좀 준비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laughs> 오.
어, 우선 제일 위에서부터 하면 회전 시트 하면 아까 말씀드린 이백만 원이 훌쩍 넘는다 그랬잖아요. 그분들한테 매트리스를 그냥 서비스로 드릴까요?
오!
예. 예, 이거 파격적인 겁니다.
오, 진짜 파격적인데 갑자기 뭔가 즉흥적으로 지금 정말 제안하신 것 같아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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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캠박스 팀들한테 만나고 그냥 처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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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예, 한번 해봅시다.
와, 와, 감사합니다.
예, 예.
대표님, 그럼 혹시 매트리스만 구매를 하러 오신 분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삼십구만 육천 원 해가 계산되기 좋게. 그렇게 다른 회사에서 얘기할 때 이런 거 얘기할 때 삼십육만 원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부가세 포함해서 삼십구만 육천 원에 오십오만 원 이상 판매하던 거를 그냥 어, 선물 개념으로 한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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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셔보겠습니다.
네. 와. 어, 지금 매트리스가 교체가 됐는데요. 도톰해진 것 같기도 하고 색깔이 바뀌었네요.
그렇죠. 이게 이제 보시면 그동안 제일 많이 보여드린, 예, 조금 두껍기도 하고, 예, 예, 이게, 이게 한 칠십, 칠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예.
네. 두께감이 진짜 다르네요.
굳이 뭐 베이지 실내라고 해서 꼭 베이지를 해야 되는 게 아니고 이런 회색을 하면 투톤 느낌도 나고, 이 매트리스 원단이 자동차 시트 원단이라서 친환경 아시죠? 예, 좋습니다.
네. <laughs> 대표님, 진짜 두꺼워서 그런지 쿠션감이 진짜 좋아요.
이게 아주 좋습니다. 예. 그렇죠. 아까 제, 얇은 제품하고는 또 차이가 있죠. 그죠? 예, 상당히 어른들이 좋아하는, 음, 그런 매트리스입니다.
음, 가격도 말씀해 주셔야죠.
예. 이거 말씀드린 대로 원래 이게 오십오만 원입니다. 예, 이거, 이거 출시 기념, 경기도 진출 기념, 예, 삼십구만 육천 원.
와,
이 진짜 파격적인 겁니다.
진짜.
예, 이거, 이거는 장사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와, 새로운 색상의 매트리스인데요. 이것도 역시나 쿠션감이 진짜 너무 좋은데요. 이건 역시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이번에는 같이 갑니다, 그냥. <laughs>
<gasps> 와, 진짜 파격적인데요?
예. 먼저 보는 사람 임자입니다.
와, 대박.
<laughs>
그리고 이게 화면상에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지금 이 열 시트가 다시 앞보기를 한 상태에서의 매트리스 설치했을 때 모습과 지금의 이 매트리스를 비교를 해보면 이게 조금은 더 짧은 것 같아요.
와, 눈썰미 대단하십니다.
어.
예, 이게 회전을 하게 되면 이게 회전 밑에 보면 회전 반경이 여기에서 중간에 있는 게 아니고 이쪽에 있습니다.
음.
이쪽에. 그러다 보니까 앞을 보면 의자가 여기까지 가요. 근데 회전을 하면 뒤쪽으로 살짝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회전을 안 한 상태의 뒷공간은 백구십 센티미터가 넘게 나오고요. 회전을 하면 백팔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줄어듭니다. 눈썰미 좋으십니다.
<laughs> 자, 대표님, 여기서 질문 한 가지가 있습니다.
<laughs> 네.
이벤트라는 게 사실상 무한정으로 또 하실 수가 없잖아요.
무한정으로 하면 사기죠, 그거는. <laughs>
<laughs> 그래서 이 이벤트, 파격적인 이 노-, 좋은 이벤트 언제까지 진행을 하실까요?
아, 일단은 지금이 그 차박하기 좋은 시즌이잖아요. 이게 보통 비시즌에 많이 하는데 올해 저희가 시즌에 하는 거니까 그냥 십일월 한 달 한번 해볼까요? 예. 이게 단 수량이 있는 것까지입니다.
오. 음.
예.
지금 또 윤스캠퍼 하면 자동차의 모든 것, 차박하기에 필요한 모든 걸 또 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laughs>
근데 이 영상 한 편에 다 담기에는 어, 여러분들도 머리 아프실 거예요. 그냥 조금만 읊어드리면 제가 항상 언급드리는 건데 봉제부터 전기, 전자, 아이오티까지 그 중간에는 자동차 어, 침대 변환 시트도 있고 아주 많, 저희가 하고 있는 게 아주 많습니다. 예, 그런 거 차근차근 하나하나 여기에 화성 이제 제가 올라왔으니까 하나하나 연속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혹시 보여주신다는 게 이 새로운 시트일까요?
이거는 뭐 잠시 보, 이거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는 거고 여러 업체에서도 판매하고 있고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데, 차박할 때 이게 카니발의 침대 시트 깔고 나면 다른 차 타보셨죠? 하이리무진 아니고는 머리가 닿습니다. 근데 이게 저상 전동 침대 시트입니다.
음.
그래서 웬만 남자들 이렇게 펴도 허리 쫙 펴도 예, 닿지 않는, 예. 바닥에서 높이가 이십오 센티미터만 올라와 가지고 하기 때문에 앞에 보시면 높이 차이가 상당하죠, 그죠? 예. 그래서 이게 진정한 좌식이 되는 전동 침대 시트.
사실 저는 이 차를 외관에서 봤을 때 하이 리무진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그렇죠.
<laughs>
외부에서 보면 하이리무진 같이 보이죠. 자, 차박을 하면 잠자리 해결되고 공간 다 해결되고 그러면 또 짐은 어떻게 할까요?
맞아요.
머리 위에 roof box, roof 지붕에 박스를 달아놨습니다.
루프 박스가 있는 거군요. 그럼 보여주신다던 루프 박스 빨리 보여주세요.
예, 이게 저희가 보통 루프 박스, 저도 이제 키도 작고 힘도 약하고 루프 박스 열고 닫는 게 생각보다 불편합니다, 수동이. 근데 이거 보시면 조금 신기하실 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어?
음,
전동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자동으로 열고 닫힙니다.
오. 우와. 와, 사주식인데 흡사 어떻게 보면 팝업 루프 같아요.
어? 어? 루프탑 텐트?
네.
어, 이야, 이 센스 있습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 이게 초기 제품보다 길어져 가지고 여기가 이게 한 백칠십오 센티미터 앞뒤 간격이 나오고 전고가 높아서 안 그래도 저희 내부에서 이게 루프탑 텐트로 써도 될 것 같은데 그런 멘트를, 예, 얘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대표님 그럼 진짜 올라가는 거 보여주세요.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예, 올라가면, 예,
우와.
이렇게, 예, 예.
<gasps>
이 높이가 어느 정도는 이렇게 차보다 더 높은, 실내보다 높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여자분들도 손쉽게 올, 오! 우와! 어, 진짜네요? <laughs> 어, 진짜 아니 이게 대표님 말씀처럼 진짜 여기 매트리스 하나만 깔면 신박한 풍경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윤스캠퍼 대표님과 함께 많은 제품을 리뷰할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그럼 전 지금까지 캠박스의 이현.
수도권으로 진출한 갱상도 뻐꾸기 아재 윤스캠퍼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